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채해병 특검법 수용 및 김계환 사령관 양심선언 촉구에 대한 기자회견을 실시하겠습니다. 81기 동기회장 김태성 회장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필승! 해병대 사관 81기 동기회장 김태성입니다. 잠시 후 이곳 정부 서울청사에서는 지난 5월 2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채상병 특검법에 대한 대통령 제2요구권 행사 여부를 결정짓는 국무회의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채상병이 우리 곁을 떠난 지 308일이 지났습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젊은 청년의 사망사고가 발생하였으나 그에 대한 수사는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2주년 기념 기자회견이 이루어진 뒤에서야 겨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4개월째 공석이었던 공수처장도 이제서야 수장이 선정되어 채상병 순직의 진실을 밝히려다 항명 및 상관 명예훼손의 누명을 쓰고 하루하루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박정훈 대령에 대한 외압 수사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늦었습니다. 그 많은 시간 허송세월로 다 보내버리고 겨우 두 달 뒤면 주요 수사 정보인 통신사 통화내역 정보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서로 공수처장이 선임된다고 하더라도 만성적 인력난에 허덕이는 공수처의 수사 성적표는 압수수색 5개월, 압수물 분석 3개월이었다는 오명을 쉽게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언제 수사가 끝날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녕 채상병 순직 사건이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기만을 바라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해병대가 하루빨리 정상화되어 전투력을 회복함으로써 명실상부한 국가전략기동부대로 되돌아와 국토수호에 한 점 허점이 보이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점에 대해 반론을 제기할 자는 없을 것입니다. 신속한 특검을 통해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어 4분의 5열된 해병대 전현직 구성원들을 다시 하나로 통합하고 사회 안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덕수 국무총리께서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뜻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당 국회의원님들께도 당부드립니다. 무조건 특검법 수용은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주요 공직자들의 통화 기록에 대해서는 5년간 보존하고 비정기적인 해당 휴대폰 사용 여부를 점검하는 등 실효성 있고 납득할 만한 법안을 마련하는 등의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대안, 의지와 행동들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도 한 말씀 올립니다. 이순신 장군님의 필사즉생 정신을 받들어 대통령 취임 시기 시민들에게 보여주셨던 패기로 이번 특검 정국을 정면 돌파해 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민 앞에 늘 당당한 대통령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필승!
그 다음으로 해가 81기 재정국장 김세환 회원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해병대 사관 81기 박세환입니다. 앞에 사회자가 김세환으로 잘못했는데 성이 박씨입니다. 박세환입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공수처에서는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에 있어 결정적 원인 제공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 사단장 처벌과 관련하여 VIP 경로가 있었다는 내용을 전한 것으로 알려진 김계환 사령관의 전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간의 대질신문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난해 7월 30일 박 전 단장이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채해병 사건을 처음 보고할 때 동석한 해병대 공보 정훈실장도 이달 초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대통령실 개입 의혹의 또 다른 고리로 알려진 유재은 법무관리관과 이시원 전 공직기강 비서관 사이 통화 내용에 대한 수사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박정훈 대령의 항명 관련 4차 공판 증인으로 나서 해병대 수사단의 수사권에 대해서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사건 초기 박정훈 대령의 진술은 사건 발생 만 10개월이 지나는 이 순간 그동안 밝혀진 수많은 증거들을 통해 사실이었음이 밝혀져 결국 대통령실과의 연계 사실까지 모두 확인되었습니다. 김계환 사령관님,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 해병대가 이런 모욕을 받도록 방치하고만 있을 생각이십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수사에 불려다니며 무적 해병 정신을 논할 것입니까? 도대체 얼마나 많은 해병들이 고통받고 받도록 방관하실 겁니까?
이제라도 해병대의 명예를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김계환 사령관님, 자유와 정의의 목소리로 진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필승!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여기 정부청사에
야, 81기 수고했어.
선배님 한마디.
더 나와야겠다.
여기에요?
아니,
아니라
나는
광화문 여기 있는 쪽이에요.
마라. 그거 안 가지 마라.
아, 그러세요? 네, 저희 안 오고요.
김태성, 박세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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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일.
아니야. 이게 뭐냐면 나 너 개인 이름을 이재용이에요. 그래서 내가 잘못하게 되면 다른 사람한테 뭐라 하는데 현우한테 하면 이제 김계환 사람한테 하면 너무 많이 받나 보다. 대전.
아니요.
아이고, 지금 자기 생계 활동하기 바쁘고 오늘같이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요. 공수처도 좀 이따가 저하고 갈 겁니다. 가실 거예요, 공수처? 그럼 같이 가시면 돼요. 과천에 있어요. 네.
법관 행사도
왜 안 가요? 저분 하나 우선은 여기는 못 가고요. 다 직장 가야 되고 어디 가야 되고 하고요.
저기 기자회견인데 기자들의 질의응답이 없어가지고 질문이 없어가지고 물어보겠는데
저는 갈 거고요. 공수처에. 거기는 현우 만나요. 당연히.
아, 네네.
현우 두 명이고요.
혹시 그 핵심 당사자인 임성근 사단장한테 양심 선언을 촉구하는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뭐 여러 사람 올 수 있는 사람 오라고. 오늘 붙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생각을 초반에 했었는데요. 도저히 안 할 것 같아서 지금 하는 걸 봤을 때는 임성근 사단장의
<laughs> 포기한 거군요.
그래서 저도 거기 해병대 쪽은 얘기 안 해요.
양심선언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고, 오히려 그래도 초기에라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이번에도 굉장히 심적 괴로운 심적
저도 카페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하는지 알고 있어서 얘기는 안 해요.
그러면
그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네. 저희는
갈라설
사령관님께서는 혹시라도 가능하지 않을까, 정말 조직을 사랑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아, 그럼요. 그러진 않죠. 왜냐하면 도움이 되는 거예요. 박정훈 대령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또
네.
박대령 명예
그토록 자기가 아꼈던
무슨 뭐 재밌는
핵심 참모 중에 한 명인 박정훈 대령을 대질신문하는 날입니다.
그러지 않아.
그래서 아마 심적으로도 굉장히 큰 부담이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혹시 우리들의 목소리가 전달되면 양심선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중요한 단초를 풀 수 있는 말씀은 해주지 않으실까 생각을 해봅니다.
400 이장 박대령 연역 외령으로도 정상적인 법에 의해 가지고 사망사건 나거나 또는 저 성범죄 사건 나거나 수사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민간경찰로 이첩하라고 이거 그대로 온 거예요.
맞아. 바로 이첩하는 걸로 돼 있어요. 네.
그대로 온 것을 갖다가 범죄인 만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너무 잘못된 거예요.
아니요, 20분 정도.
이거는 이제 사실상 박대령 명예회복이야.
그렇죠, 그렇죠.
정신을 많이 그런 노력을 해서 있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뭐 도와준 거 있으면 그냥 참고는 되는 거지. 그다음에
동기병들 많이.
지금 검사를 봐야 된다.